미스트로트 이의 제작진이 모은 정보에 따르면 미스트로트 이의 결승전 제일 라운드 녹음 당일 임영웅이 특별히 김다현에게 선물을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미스트로트 이 결승전 제일 라운드에서는 임영웅과 티오피식스의 다섯 명이 미스트로트 이 티오피세븐을 응원하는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녹음이 끝난 후 임영웅은 참가자 대기실에 들러 축하를 하고 격려의 선물을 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임영웅이 사인한 최신 앨범을 김다현에게 주면서 김다현을 응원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과 김다현의 친밀한 관계에 팬들은 무척 기대됩니다. 최신 정보가 있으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이변이 일어났다. 지난 이십오일 미스트롯이 결승 일 라운드에서 양지은이 일 위를 차지했다. 이날 대국민 국민투표 천백팔십오 점, 마스터 총점 천삼십육 점, 문자투표 천백 점으로 일 라운드 총점 삼천삼백이십일 점을 기록하며 대반전 결과를 만들어냈다. 출연자의 불미스런 일로 인한 자진하차와 전무후무한 추가 합격까지 그녀는 대중에게 기적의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날 그녀는 발라드 트롯곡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불러 호평받았다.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이렇게 많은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 미스트롯이 출연 후부터 아버지가 삼 킬로그램 정도 살이 찌셨다며 아버지가 건강할 수 있게 저에게 이런 자리 마련해주신 제작진 여러분 감사드린다. 진을 한 것만큼 너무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다. 그녀의 부모에 대한 사랑은 대중에게 따뜻함으로 다가온 듯 보인다. 일 라운드 실시간 문자 투표 일 위를 차지한 양지은의 점수를 보면 알 수 있듯 그녀를 향한 대중의 지지도가 얼마나 큰지 가늠할 수 있다. 한마디로 이번 결승전 일 라운드 결과는 그녀의 긍정적인 이미지에 대한 대중의 전폭적인 응원이 주효했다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다. 현재 양지은은 한국판소리보존협회 서귀포 지부장이다. 전국 지부장 중 최연소다. 삼 년 전에 양지은은 제주 해녀문화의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하는 기념 공연으로 제주민요 및 대중가요를 국악가요로 편곡해 노래를 불렀었다. 또한 제주의 대표적인 문화 콘텐츠인 해녀 음악을 다양한 사회계층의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면서 유튜브 영상 조회로 약 일만의 팬들이 있으며 구독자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인다. 그녀는 티오피세븐 중 유일하게 소속사가 없는 일반인 신분이었지만 티비조선 측이 매니지먼트 기업 린브랜딩과 계약을 체결해 입상자들과 매니지먼트 계약을 맺었다. 대망의 결승전 이 라운드가 펼쳐지는 미스트롯이 최종회는 오는 삼월 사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